미국에 사는 한동석의 장모는 손주인 한결과 봄이를 보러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15년간 딸 없이 손주들을 키워온 사위 한동석을 믿었지만 손주들의 미래에 대한 걱정은 장모의 마음을 늘 짓눌렀습니다. 한동석은 아내를 잃은 후 홀로 두 아이를 키우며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위가 최근 들어 누군가와 가까워졌다는 소문이 장모의 귀에 들어왔고 장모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을 빠져나온 첫날 LX호텔 정문 앞에서 한동석이 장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석의 얼굴에는 미소가 떠올랐지만 어딘가 긴장한 기색이 묻어났습니다. 장모는 호텔에서 하룻밤을 묵고 다음날 손주들을 보러 간다고 말했습니다. 한동석은 장모를 호텔 방까지 안내하기 위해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막걸리 납품을 하러 온 마광숙이 나타났습니다. 마광숙은 한동석을 보자마자 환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오빠. 그녀의 밝은 목소리는 장모 귀에 들렸고 한동석은 당황한 얼굴로 얼어붙었습니다. 어젯밤 통화에서 농담 삼아 연습했던 호칭을 그녀가 진짜로 부를 줄은 몰랐습니다. 장모의 눈썹이 날카롭게 올라갔습니다. 장모의 날카로운 직감은 한동석과 마광숙 사이에 심상치 않은 기류가 흐르고 있음을 감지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며 어색한 침묵이 흘렀지만 장모의 머릿속은 이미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호텔 로비의 고급스러운 소파에 앉아 커피를 마시던 장모는 깊은 고민에 잠겼습니다. 손주들의 미래, 그리고 사위의 새로운 관계에 대한 불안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때 로비 한쪽에서 교양 없이 시끄럽게 떠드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사람은 커피잔을 든 박상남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친구들과 거침없이 떠들고 있었습니다. 한동석이 왜 망한 술도가를 살렸겠어. 그 여사장, 마광숙 말이야. 꽃뱀 아니냐? 남편 죽고 나서 이 남자 저 남자 갈아타며 술도가 키웠다던데. 그의 말에 동석한 남자들이 껄껄 웃으며 맞장구쳤습니다. 진짜 한 회장 제대로 꽃뱀한테 걸렸구만. 박상남은 기세를 몰아 계속 떠들었습니다. 내가 그 여자랑 소개팅까지 했는데 대놓고 돈 얘기부터 꺼내더라. 완전 돈 밝히는 여자야. 그 여자 엄마도 마찬가지야. 나한테 은근 명품백 사달라고 눈치 주더니 결국 내가 사줬잖아. 그들의 웃음소리가 로비를 가득 메웠습니다. 장모는 손에 쥔 가방끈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어제 엘리베이터에서 본 마광숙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광숙의 활기찬 웃음과 자유로운 태도는 장모의 딸, 그러니까 봄이와 한결의 엄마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마광숙이라는 이름은 독처럼 장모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손주들의 미래를 망칠지도 모른다는 불안에 장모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그녀는 단호히 결심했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한동석과 마광숙을 갈라놓아야겠다고. 그날 오후 장모는 한동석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한결과 봄이가 외할머니를 반갑게 맞이하며 집 안은 잠시 따뜻한 분위기로 채워졌습니다. 하지만 장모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거실에 마주 앉은 한동석을 바라보며 그녀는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한서방, 보기보다 사람이 나이브하네. 세상 물정을 좀 알아야지. 말투에는 한동석이 여자를 볼 줄 모른다는 비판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동석은 잠시 당황했지만 곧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장모님, 오해하지 마세요. 어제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마광숙 씨는 제 여자친구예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장모는 대답 대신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장모의 마음은 이미 불안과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광숙이라니, 대체 어떤 여자길래 우리 사위가 이렇게 푹 빠진 걸까? 장모는 궁금하면서도 두려웠습니다. 한동석은 집에서 장모와의 대화를 곱씹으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마광숙과의 사랑은 동석에게 15년 만의 설렘이었습니다. 아내를 잃고 홀로 한결과 봄이를 키우며 그는 자신의 감정을 철저히 억눌러왔습니다. 하지만 마광숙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강인함, 진심, 그리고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려는 헌신은 한동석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마광숙은 단순한 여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잃고도 시동생들을 위해 헌신하며 술도가를 일으킨 사람이었습니다. 한동석은 그녀와의 미래를 꿈꿨고 한결과 봄이에게도 진정한 엄마가 되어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장모의 전화 한 통이 동석의 평온을 깨뜨렸습니다. 한서방, 오늘 저녁에 할 얘기가 있으니 일찍 오게. 장모의 목소리는 서늘했고 한동석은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며칠 전 한동석은 한결과 봄이에게 마광숙을 공식적으로 소개했습니다. 의사로 바쁜 나날을 보내는 한결은 아버지의 새로운 연애를 조용히 지지했지만 마광숙을 깊이 알지는 못했습니다. 반면 봄이는 아버지의 외로움을 늘 안타까워하며 자신이 존경하는 대학 교수 김자영을 아버지와 연결하려 애썼습니다. 김자영 교수는 지적이고 품위 있는 사람으로 봄이가 꿈꾸는 새엄마의 이상형이었습니다. 하지만 한동석은 그녀를 연애 상대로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마광숙에게 완전히 기울어 있었습니다. 봄이는 아버지가 여자친구가 없다고 믿었기에 김자영 교수를 진심으로 아빠의 반려자로 원했습니다. 호텔에서 우연히 마주친 김자영 교수가 한동석 가족에게 따뜻하게 인사했습니다. 한동석이 마광숙을 여자친구라 소개하자 교수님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불쾌함을 감추지 못한 그녀는 서둘러 자리를 떠났습니다. 봄이는 당황하며 음식을 먹다가 옷에 흘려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마광숙은 걱정돼 따라갔습니다. 화장실 한쪽에서 김자영 교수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누군가와 통화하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내가 지금 호텔에서 누굴 만났는지 알아? 한동석을 만났어. 결혼할 여자가 있대. 막걸리 배달하는 여자랑 결혼하겠대. 수준 너무 떨어지지 않아? 봄이도 맹랑한 게 아빠 연애하는 걸 뻔히 알면서 왜 나를 소개한 거야? 한동석, 미친 거 아니야? 마광숙은 어이없어 한마디 하려 했지만 봄이가 그녀의 팔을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냥 못 들은 척해요. 하지만 마광숙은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미 들었는데 어떻게 못 들은 척해요.
잠깐 다른 칸에 들어가 있어요. 그녀는 단호하게 교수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뒷담화는 볼일 끝나고 하시죠. 저는 막걸리 배달하는 여자가 아니라 만드는 여자예요. 한동석 회장은 미친 게 아니라 지극히 정상이고요. 그리고 설마 보미 씨가 아무 생각 없이 교수님을 아빠한테 소개했겠어요. 사람의 호의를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되죠. 많이 배우신 교수님께서. 교수의 얼굴이 붉어지며 별꼴이야 정말 이라고 내뱉었지만 마광숙은 시원하게 한 방 날렸습니다. 앞으로는 뒷담화 말고 앞담화하면서 착하게 사세요. 봄이는 마광숙의 당당함에 속이 후련해졌습니다. 광숙의 진심과 용기에 끌린 봄이는 그날 이후 마광숙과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마광숙은 단순히 아버지의 연인이 아니라 자신을 진심으로 챙겨주는 사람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한동석의 집에서 장모와의 대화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장모는 다리를 꼬고 앉아 차가운 눈빛으로 한동석을 응시했습니다. 한서방, 자네 너무 나이브한 거 아니야? 내가 사위 연애에 간섭하고 싶진 않았지만 꽃뱀 소문이 자자한 여자를 어떻게 만나? 장모의 말은 칼처럼 날카로웠습니다. 한동석은 당황했지만 곧 반박했습니다. 장모님, 무슨 말을 들으셨는지 모르지만 그건 오해예요. 광숙 씨는 진심과 노력으로 술도가를 일으켰고 시동생들을 위해 헌신하는 착한 여자예요. 봄이가 끼어들었습니다. 할머니, 그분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도 제가 실수로 아빠한테 소개한 교수님이 저와 아빠를 헐뜯었는데 그분이 당당히 맞서줬어요. 저까지 챙기면서요. 정말 멋진 분이에요. 봄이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눈에는 마광숙에 대한 신뢰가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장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봄아, 너는 아직 어려서 몰라. 사람을 그렇게 쉽게 믿으면 안 돼. 내가 보기엔 그 여자, 우리 손주들 엄마로 안 어울려. 장모는 한동석을 향해 단호히 말했습니다. 마광숙 그 여자와 여기서 정리했으면 좋겠네. 한동석은 답답함에 가슴이 꽉 막혔습니다. 장모님, 광숙 씨를 만나보시면 왜 제가 그녀를 선택했는지 아실 겁니다. 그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장모는 그 결심을 읽었지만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15년간 한동석의 헌신을 누구보다 잘 알았지만 마광숙에 대한 소문과 손주들의 미래를 생각하면 이 관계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마광숙은 독수리 술도가 사무실에서 서류를 정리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시동생들에게 한동석과의 연애를 겨우 허락받고 힘든 체력 테스트까지 통과하며 알콩달콩한 미래를 꿈꿨건만 장모라는 예상치 못한 장벽이 나타났습니다. 오천수 도련님은 아내 강소연과의 이혼 문제로, 범수 도련님은 원수의 집안 딸과의 연애로 매일 독고탁이 난리를 피웠습니다. 이는 마광숙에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한동석과의 사랑은 그녀의 유일한 위안이었지만 장모의 반대와 박상남의 악의적인 소문은 그녀를 점점 옥죄었습니다. 엄마 공주실은 광수가 진심은 통하는 법이야. 반대하면 하라지, 신경 쓰지 마. 라며 위로했지만 불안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한동석과 마광숙은 잠시 평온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동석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광숙 씨, 장모님이 반대해도 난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마광숙은 그의 손을 마주 잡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그 순간 한동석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병원이었습니다. 회장님, 급히 오셔야겠습니다. 봄이 양이 교통사고로 입원했어요. 하얗게 질린 한동석과 마광숙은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복도에서 창백한 얼굴의 장모가 그들을 맞았습니다. 한서방, 봄이가 집에 오는 길에 차에 치였대. 수혈이 급히 필요하다는데. 장모의 목소리는 떨렸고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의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봄이 양의 혈액형은 B형인데 병원에 혈액이 부족합니다. 빠르게 수혈자를 찾아야 합니다. 마광숙이 망설임 없이 나섰습니다. 제 혈액형이 B형이에요. 제가 할게요. 광숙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눈빛에는 봄이를 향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장모는 마광숙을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마광숙 씨, 꼭 그래야겠어요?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마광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봄이 씨는 동석 씨의 소중한 딸이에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든 할게요. 수혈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마광숙은 병실 밖에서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광숙은 봄이가 깨어나기를 기도하며 한동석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한동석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광숙 씨, 우리 봄이를 살려줘서 정말 고마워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봄이는 위험한 고비를 넘겼습니다. 마광숙은 병실에서 밤을 새우며 봄이를 지켰습니다. 광숙은 봄이의 손을 부드럽게 잡고 속삭였습니다. 봄이 씨, 이제 다 괜찮아요. 퇴원할 때까지 내가 곁에 있을게요. 문틈으로 이를 지켜보던 장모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마광숙의 행동은 단순한 보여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과 태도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장모는 깨달았습니다. 소문은 소문일 뿐 마광숙은 한동석과 손주들을 진심으로 사랑할 사람이었습니다. 다음 날 장모는 병원 복도에서 한동석과 마광숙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한동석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서방, 내가 잘못했어. 마광숙 씨가 봄이를 위해 보여준 마음을 보니 알겠더군. 소문 때문에 편견을 가졌었어. 마광숙을 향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광숙 씨, 미안했어요. 내가 어른스럽지 못했어요. 당신이라면 내 딸도 하늘에서 좋아할 거예요. 우리 사위와 손주들 곁에 있어줄 수 있겠죠. 장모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마광숙은 놀란 눈으로 장모를 바라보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어머니라 불러도 될까요? 정말 감사해요. 장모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광숙 씨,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너무 감사해요. 이제 걱정을 덜었어요. 미국에 가서 편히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장모는 따뜻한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내 딸이 죽기 전 유언을 남겼어요. 한서방이 좋은 여자를 만나면 기쁘게 허락해달라고. 그 여자가 마광숙 씨일 줄은 몰랐지만 내 딸이 원했던 바로 그 여자예요. 병실에서 깨어난 봄이가 마광숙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수혈해줘서 고마워요. 앞으로 엄마라고 불러도 될까요? 그 말 너무 불러보고 싶었어요. 마광숙은 눈물로 답했습니다. 부족하지만 내가 엄마 해줄게요. 이를 지켜보던 장모, 한동석 한결은 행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광숙과 동석의 사랑이 더 깊어져 광숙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예상 스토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